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죠. 구글의 ADK, 음, Agent Development Kit, 파이썬 라이브러리 소스 코드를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파일 목록만 봐도 정말 방대한데요. 저희 목표는 이 개발 키트가 아, 정확히 뭐고 또 어떤 핵심 기능들을 제공하는지, 그래서 이걸로 뭘 할 수 있는지 그 본질을 좀 파악해 보는 겁니다.
맞습니다. 이게 그냥 코드 뭉치가 아니고요. 음, 지능형 작업을 수행하는 AI 에이전트를 만드는 뭐랄까 굉장히 체계적인 프레임워크더라고요.
네.
소스를 보니까 다양한 구성 요소들이 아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정의부터 기능, 뭐 사용법, 활용 가능성까지 좀 깊게 들어가 보죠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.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에이전트 개념부터 좀 볼까요? 소스에 보니까 base agent라던가 엘엠 에이전트 이런 파일들이 눈에 띄던데요. 이게 그냥 AI 모델 호출하는 거랑은 다른 건가요?
어, 네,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. 여기서 에이전트는 ADK 안에서 실제로 작업을 딱 수행하는 그 주체입니다.
아, 주체요?
네. Base agent가 이제 모든 에이전트의 기본 뼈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엘엠 에이전트는 Gemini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, 그러니까 엘엘엠을 핵심 두뇌로 사용하는 에이전트를 말하는 거죠.
네.
근데 중요한 건 이게 그냥 대답만 하는 챗봇이 아니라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작업을 수행하도록 설계됐다는 점이에요.
목표 지향적이군요.
그렇죠. 소스 안에 보면 작업을 순서대로 처리하는 sequential agent나 아니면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반복하는 루프 에이전트 같은 어, 좀 더 특화된 구조들도 있거든요.
네네. 이게 뭘 의미하냐면 개발자가 원하는 작업 방식에 딱 맞춰서 에이전트의 행동 로직을 아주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게 해놨다는 거죠. 일종의 모듈화 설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에이전트가 그렇게 목표를 가지고 작업을 하려면 뭔가 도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. 마침 tools 디렉토리에 파일이 정말 많더라고요. 뭐 Application Integration Toolset, Google Search Tool, 그리고 이거 MCP Toolset 맞죠?
네, 맞습니다. MCP toolset.
네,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이 도구들이 에이전트한테 어떤 능력을 주는 건가요?
음, 에이전트의 팔과 다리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.
아하, 팔다리.
네, 예를 들어서 Application Integration Toolset 같은 경우는 그 샘플 코드에도 나오지만 Jira 같은 외부 애플리케이션이랑 연동해서 이슈를 관리한다거나 하는 그런 실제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게 해주고요.
와, 실제 업무까지요?
네. 그리고 뭐 Google Search Tool이나 Vertex 에이아이 Search Tool 같은 건 에이전트가 실시간으로 웹 검색해서 정보를 얻게 도와주죠.
네.
근데 특히 좀 주목할 만한 게 바로 그 MCP toolset이에요.
이게 에이전트가 여러분의 로컬 컴퓨터, 그 파일 시스템에 접근하는 것 같은 작업을 가능하게 하거든요.
로컬 파일 시스템이요? 어, 그건 좀 강력한데요?
그렇죠. 이게 단순히 디지털 정보만 다루는 걸 넘어서 실제 컴퓨터 환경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라 에이전트의 활용 범위가 정말 확 넓어지는 거죠. 물론 개발자가 function tool 이걸 이용해서 필요한 기능을 직접 custom 도구로 만들 수도 있고요. 와, 로컬 접근까지 가능하다니 정말 흥미롭네요. 근데 이런 작업들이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면 뭔가 이전 대화 내용이나 작업 상태를 좀 기억해야 할 것 같아요. 메모리 기능이 중요할 것 같은데 마침 메모리 관련 파일들도 보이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메모리가 아주 중요하죠.
이 메모리는 그냥 대화 로그 저장하는 것 이상인가요?
오, 그럼요. 훨씬 이상이죠. Base memory service, in-memory memory service, 뭐 Vertex 에이아이 RAG memory service 같은 이 메모리 관련 모듈들은 단순히 기록만 저장하는 게 아니에요.
네.
에이전트가 이전 대화나 작업의 맥락, 그러니까 context를 파악하고 그걸 바탕으로 다음에 뭘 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
아, 맥락 파악이 핵심이군요.
그렇죠. 덕분에 사용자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또 연속적인 대화가 가능해지고 더 복잡한 작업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에이전트를 진짜 지능적으로 만드는 핵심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에이전트, 도구, 메모리 이 요소들이 이제 다 나왔는데 이걸 실제로 어떻게 잘 엮어서 하나의 작업 흐름으로 만드느냐. 그게 flows 디렉토리의 역할인 것 같네요.
네, 맞습니다.
보니까 single flow도 있고 auto flow 이런 개념들이 있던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시나리오를 가능하게 해주는 건가요? 특히 그 auto flow에 있다는 agent transfer 기능, 이건 왜 중요할까요?
Flows는 말 그대로 에이전트가 사용자 요청을 받아서 처리하고 응답을 생성하기까지의 그 전체 여정을 설계하는 일종의 청사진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, 청사진.
Single flow는 이제 하나의 에이전트랑 도구를 사용하는 비교적 간단한 흐름에 초점을 맞춘 거고요. Auto flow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. 여기서 말씀하신 agent transfer 기능이 정말 핵심인데요.
네.
이게 뭐냐면 어떤 복잡한 문제가 주어졌을 때 하나의 에이전트가 혼자 다 처리하기 어려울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럴 때 마치 우리 인간 전문가들이 팀을 이루는 것처럼 특정 작업에 더 전문화된 다른 에이전트에게 작업을 넘겨서 협력적으로 처리하게 만드는 기능이에요.
와, 에이전트끼리 협업을 한다고요?
네, 이건 정말 강력한 기능이죠. 복잡한 문제를 분해해서 해결할 수 있게 되니까요. 아, 그리고 cli 디렉토리에 있는 fastapi 닷 py 같은 파일은 이렇게 잘 설계된 flow를 웹 서비스 형태로 아주 쉽게 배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요.
이야, 들어보니까 이 에이디케이라는 게 단순히 엘엘엠을 좀 쉽게 쓰게 해주는 걸 넘어서
어, 목표를 가진 에이전트가 있고 그 에이전트가 다양한 도구를 써서 실제 시스템이랑 상호작용하고 또 메모리로 맥락을 기억하면서 flow를 통해 복잡한 작업은 다른 에이전트랑 협력까지 하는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짜인 AI 애플리케이션 구축 도구 키트라는 느낌이 드네요.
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그냥 정보 검색이나 질문 답변 수준이 아니라 진짜 시스템을 제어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맞춤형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기반 기술인 거죠.
네.
개발자의 상상력에 따라서 정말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다고 봅니다.
평가, evaluation 기능이라든지 인증, auth, 또 artifact 관리, artifact 같은 더 많은 기능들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 저희 대화가 이 에이디케이에 대한 여러분의 호기심을 좀 자극했기를 바라면서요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
네.
만약 여러분이 이 에이디케이를 사용해서 직접 에이전트를 만든다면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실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도구를 가장 먼저 만들어서 추가하고 싶으신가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다음 분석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